안녕하십니까. 진짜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양수리 아침입니다. 산들바람이 계속 물결에 밀려 어, 두물머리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부들도 진짜 많이 컸습니다. 부들은 잎새가 좀 이렇게 도톰하고 어, 굉장히 실해서 쓰러지지도 않고 정말 너무나도 어, 예쁩니다. 그 하늘거림 자체도 굉장히 어, 부드럽고 예쁩니다. 우리 양수대교는 차보다는 구름이 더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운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? 지금 저기 철길에도 지금 운무가 가득 얹혀져 있습니다. 와, 정말 모처럼 우리 양수리에 와서 이런 모습을 처음 음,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이 호수의 물안개는 어, 예전 겨울에도 어, 가을에도 봤는데 이렇게 산에 운무가 얹혀 있는 이 모습은, 승천하는 그런 모습은 오늘 와, 지금 운길산에서 그 계곡 능선이 아니고 그 계곡 계곡마다 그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지금 피어오르고 있습니다. 오히려 항상 저희 집에서는 저 멀리 북한강이 늘 이런 모습으로 많이 보이거든요. 이쪽에는 갈대입니다. 갈대는 키가 엄청 많이 컸습니다. 좌측에는 부들이고 우측에는 억새. 지금 시간이 지금 일곱 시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. 우와, 오늘도 지금 먹구름은 잔뜩 꼈는데 사이사이 하늘빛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아, 일단 그 이만큼 찍고 <laughs> 아까 마음이 급해가지고 저 철길에 올라가서 제가 이렇게 어, 사진 찍으려고 막 차를 가서 주차장에서 빼갖고 막 달렸습니다. 지금 양수 그 철길에는 지금 구름이 이렇게 길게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와, 이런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야외에서 캠핑을 해야지만이 되는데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야외 캠핑.
저녁이면 이쪽 강가 쪽에서 텐트를 쳐놓고 잠을 잘 수 있나 없나. 와, 아무튼 이만 줄이고 제가 다시 카페로 가보겠습니다. 음, 여기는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. 낚시, 수영, 취사, 쓰레기 등 수질 오염 행위를 금지합니다. 여기에서 물레길을 저 철길 있는 데까지 일단 가서 철길을 넘어서 그 끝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정말 얼마나 아름다운 이 물레길인지 두물머리로 연결되는 물레길이에요. 그래서 저기 수종사역에서 이렇게 내리면 이 철길을 건너와서 이렇게 두물머리 쪽으로 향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두물머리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만 줄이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아휴, 아까 집 앞에 산도 정말 너무나 멋있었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뭉게구름이 실제로 여기에서 올라간 구름이거든요. 전체가. 너무 신기하죠? 이게 여기에 머물렀다가 빛이 나는 순간 얘네들은 승천을 합니다. 여러분, 지금 저, 저쪽에도 지금 연기처럼 막 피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전부 다 이렇게 하늘 향해서 올라가고 있죠.